안녕하세요. 세상 속의 하나님 나라 말씀 김범석 목사입니다. 어, 주말 뭐 주일 잘 보내셨습니까? 뭐 굉장히 잘 보내셨으리라 믿습니다. 어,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인데요. 한 주도 이 세하나 큐티와 함께 한 주도 더 복되고 즐겁고 행복한 한 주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또 말씀을 나누기 전에 또 한 가지 질문을 드리면서 시작하고자 싶, 시작하고 싶어요. 어, 질문은 간단해요. 여러분들 너무 많이 들어본 질문이에요. 여러분 구원 받으셨습니까? 여러분 혹시 구원의 확신은 있으십니까? 오늘 내가 밤에 저녁에 죽는다 한다 할지라도 죽는 건 아니에요? 그럼 오늘 밤에 당장 죽는다 그러면 오늘 저녁에 천국 갈 자신 있습니까? 아, 아멘. 있을 거예요. 어, 여러분 그 어, 여러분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고 하나님의 통찰에 승복하고 살아간다면 여러분 이미 우리는 모두 구원을 받은 거죠. 그래서 여러분 모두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주로 입으로 고백하고 내가 그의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며 내가 죄를 회개하고 돌아와서 어, 주님을 찬양하고 살아가는 것 자체가 우리는 이미 구원받은 존재라는 거예요. 우린 구원 모두가 받았습니다. 아멘. 자, 그런데 구원을 받았는데 그럼 다 끝난 거 아닌가요? 구원을 다 받았어요. 그러면 이제 다 끝났으니까 더 이상 뭘 바래? 그럼 이제 하늘로 올라가서 하나님과 탱자탱자 놀면 될 텐데 하나님께서 우리는 구원을 다 이루었는데도 우리를 불러주지 않으세요. 그냥 지금까지 살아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전에 혹시 수련회 같은 데 가서 열심히 집회하고 찬양하고 그러다가 은혜가 막 성령님이 임하셔서 그때 막 손들고 찬양할 때 아, 여기서 딱 죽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세요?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너무 좋아서 너무 기뻐서 아, 이때 딱 죽어서 하나님과 동행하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데 현실은 그렇게 되지 않는 거죠. 수련회 갔다 오고 또 지금까지 자, 또 살아있습니다. 어, 살아와서 또 죄 가운데 있고요. 고통과 고난 가운데 또 살아간다는 거예요. 어쨌든 또 반복되는 죄 가운데 힘들어한다는 거예요. 아, 그때 죽었으면 하나님 앞에 딱 가는 거 얼마나 좋아. 근데 그러지 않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데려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자 우리를 데려가지 않는 세상에서 내, 이렇게 이제 놓고 어, 세상에 살아갈 때 그 목적이 있지 않을까? 하나님 왜 이 땅에 우리를 계속 두셨을까? 그것이 우리 안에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구원받는 자는 어, 우리에게 어, 구원받는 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어떤 어, 그런 명령이 있어요. 너는 구원받았지? 그럼 이 명령을 수행해. 그 명령이 바로 오늘 읽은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 이것을 두 글자로 뭐라고 그래요? 사명이라고 합니다.
이게 숙제예요. 그래서 우리 구원, 우리는 구원받았지만 하늘로 가지 않고 이곳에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있는 거예요. 그것이 뭐예요? 미션이고 선교입니다. 즉, 우린 구원받은 자에게는 하나님께서는 어, 선교적 사명을 주셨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새하나 백성 여러분, 근데 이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어떤 숙제, 여러분 선교적 사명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굉장히 중요한 그 복음을 전하는 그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은 우리가 그만큼 귀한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 축복이죠. 너무나 중요한 숙제는 정말 믿을 만한 사람에게 맡겨줍니다. 정말 너무나 중요한데 그냥 아무나한테 야 이거 너 이거 숙제, 너 이거 숙제 이렇게 주지 않거든요. 정말 우리가 믿기 때문에 하나님은 가장 중요한 숙제인 그 미션 선교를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리고 너희 보고 우리 보고 하라고 하신 겁니다. 어, 저한테는 아내가 있어요. 제 아내 이름은 이군자 여사입니다. 우리 아내는 자기 이름을 밝히는 걸 굉장히 싫어하지만 저는 주구장창 어디 가서도 꼭 그냥 아내 이름을 밝힙니다. 자부심을 가지라는 얘기죠. 왜냐하면 우리 아내 이름이 대단해요. 우리 아내는 우리 아내 이름으로 다리도 있고요. 우리 아내 이름으로 마을도 있고 우리 아내 이름으로 어떤 지방도 있어요. 뭐 우리 아내 이름은 이군자예요. 군자예요. 군자. 군자동이 있고요. 군자교가 있고요. 군자리도 있어요. 어쨌든 교과서도 나와요. 근데 저의 이름으로 뭐 범석동, 범석교, 제 이름으로 된 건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디 가도 주구장창 얘기하고 다녀요. 또 오늘 얘기했다고 혼날 것 같아, 집에 가면. 어찌됐건 어, 우리 아내가 어, 이군자 여사인데 저는 우리 위대한 여사님한테 제가 가장 소중한 것, 제 뭐가 가장 소중할까요? 음, 우리 지은이겠죠. 지은이의 양육을 맡기고요. 어, 그리고 우리 가정이 살림하기 위한 모든 돈을 우리 이군자 여사한테 맡깁니다. 왜 맡겨요? 저는 우리 아내를 믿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우리 아내가 요즘에 어, 홈쇼핑 중독에 푹 빠져버렸습니다. 어느 날 가면 옷들이 보이고요. 어느 날 가면 신발이 보이고요. 어느 날 보면 이상한 가방들이 보여요. 어느 날은 강아지 간식들이 보입니다. 어디서 샀어? 라고 하면 어, 그냥 말을 안 하는데 딱 보면 홈쇼핑 거 있잖아요. 택배 상자가 있어요. 홈쇼핑에서 온 겁니다. 우리 아내는 홈쇼핑 간증을 들어보면 아, 참 그런 왜 사는지 물어봤는데 간증을 하더라고요. 있잖아요. 뭐 그 맨 마지막에 마감이 될 때 그 몇 분 남았습니다. 이제 곧 마-, 매진됩니다. 이러면 가슴이 콩닥콩닥 뛴대요. 그러면서 어, 십 분 남았습니다. 뭐 이 분 남았습니다. 일 분 남았습니다. 이러면 그냥 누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안 되면 또 반품도 할 수 있으니까 그게 효과적으로 하는 얘기를 합니다. 어찌됐건 우리 아내는 홈쇼핑 맛을 들였는데 제가 보니까 거의 중독 수준이에요. 자, 아내가 어, 제 재산의 모든 걸 관리하는데 홈쇼핑 중독이 됐다. 제가 걱정이 될까 안 될까?
사실 좀 걱정이 됩니다. 어, 이거 어떻게 하지? 근데 한편으로는 제가 걱정이 되지만 요만큼이고 나머지만큼 아내를 믿습니다. 우리 아내는 어, 제 돈을 갖고 튀지 않을 거라는 믿음이 있고요. 우리 아내는 어, 실수, 이 돈을 갖고 실수하지 않을 거라는 믿음이 있고요. 우리 아내는 아나니아 삽비라처럼 하나님의 도, 하나님이 저한테 맡겨준 돈을 함부로 사용하지 않을 거라는 그러한 믿음이 있어요. 하나님 돈은 건들지 않을 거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즉 평, 평생 맡겨보니까 어, 잘했었고 잘할 거고요. 앞으로도 정말 잘해낼 겁니다. 전 아내를 믿습니다. 왜? 아내를 사랑하기 때문에 저는 믿습니다. 어, 그래서 전 모든 것을 뭐 어, 우리 지은이부터 돈, 뭐 우리 강아지 다 아내한테 맡기고 이렇게 저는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랄랄랄라 룰랄라 하고 다닐 수 있는 거예요. 아내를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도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책임과 숙제를 맡겨줬어요. 어, 그것은 그만큼 우리를 믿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것은 정말로 또 다른 한편으로는 어떤 것을 증명해요. 무슨 증명이냐? 우리의 신분이 바뀌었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사랑하는 새하나 백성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죄인이었어요. 악인이에요. 죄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인데 거기에 있었다면 하나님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그 미션 선교를 맡겼을까? 아니에요. 지금은 우리의 신분이 죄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주를 고백하고 그의 통치 아래 있으므로 우리의 신분이 아들이 됐다는 거죠. 하나님이 아들이 된 거예요. 아들이 돼서 신분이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자, 아들아, 사랑하는 아들아, 너는 가서 복음을 전해라. 나한테 가장 중요한 그 미션, 선교적 사명을 너에게 줄게라고 가장 중요한 것을 우리에게 맡겨주신 겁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아버지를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자격이 되었기 때문에 주신 축복. 그래서 미션은, 선교는 축복이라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축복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새하나 백성 여러분, 오늘 월요일 이 아침 여러분들을 축하하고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맡긴 사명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은 아버지를 아바 아버지라 부르는 그 자격이 된 거 너무나 축하합니다. 우리 아들로서 하나님 자녀된 신분으로서 최선을 다해 주어진 사명, 미션, 선교를 정말 이 땅에서 내가 있는 지역에서 내가 있는 직장에서 잘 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라겠습니다. 어, 한 주 동안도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사명 잊지 마시고요. 하나님 앞에서 열심히 전도하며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